안녕하세요. 정진하이테크 대표 정태경입니다. 도장부스용 방폭형 건조기를 안전보건공단으로부터 지원받아 가지고 우리 정비공장에 안전한 건조기를 지원하고 있는 정진하이테크에서 느닷없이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라는 것 때문에 저희가 70% 지원해서 100% 지원을 받고 있는데 지원을 못하는 사태가 벌어졌어요. 저희 건조기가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냐 대상이냐, 그거는 아닙니다. 저희 건조기는 대상이 아닌데 우리 공장 사장님들이 2011년 18일 이후에 법이 제정되면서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신고하지 않았거나 또는 최근에 2019년부터 소규모 방지시설 지원을 받으시면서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으셔가지고 그 작성하지 않은 업체들이 과태료 1,000만 원 미만의 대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과태료 1,000만 원 대상의 어떤 불법 도장 부스에 국가 자금을 가지고 무상으로, 100% 무상으로 이 방폭 건조기를 지원해 줄 수 없다 이거예요. 당연한 거죠. 불법의 제품에 지원해 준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저희가 이 건조기를 지원받기 신청한 서류 중에서 너무 많은 업체들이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정확하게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 3개월, 4개월에 거쳐 가지고 다양한 교육, 문서, 자료, 그 다음에 자문, 너무 많은 분들과 대화를 나눴는데요. 그래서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확인을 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이 도장 건조기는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작성한 업체나 또는 신고 대상 법이 제정되기 이전인 2011년 11월 18일 이전에 설치한 도장 부스에 대해서는 이 도장 부스 건조기를 100% 국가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하셔가지고 지원받으시면 되고요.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가 뭐고 신고 대상이 뭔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고 대상은 2011년 11월 18일 이후에 설치한 신규 도장 부스, 신규 부스인데 60루베 이상의 배풍기를 가진 부스, 그 다음에 샌딩 룸, 150루벨 분당입니다. 분당. 그 다음에 50kW 이상 가열 건조기. 저희 가열 건조기가 32kW니까 미만이죠. 대상이 아닙니다. 모 회사에서는 15.4kW 가지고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작업이 불가능하죠. 그 다음에 공장에 300kW 이상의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공장은 거의 없으니까 요게 대상입니다. 신고 대상입니다. 의무 대상입니다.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1,000만 원의 과태료죠. 자, 그러면은 뭘 신고하라는 거냐 도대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정비공장 사장님들은 전문성이 없으니까 좀 더 국가에서 안전관리 차원에서 조금 더 체크해드리는 내용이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도장부스 하면 3천만 원이 넘어간다. 자, 3천만 원 이상의 제품을 사는데 5년, 10년 후에 어떻게 될지 알아요. 그럼 최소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다 뭐 건물을 짓든 뭘 하든 신고를 하게 돼 있어요. 뭐냐? 전기도면. 전기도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그 다음에 기계 장치, 세부도면이고 간략도면. 그 다음에 우리 도장부스가 그 존 1이라고 하죠. 제일 위험한 부분으로 다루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한국만이 아니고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작업장이 도장 부스라고, 스프레이하는 부스라고 전 세계적으로 공동으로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존 안에 필요하다 보니까 이 안에서 하는 유해물질 두 가지가 있죠. 가스하고 먼지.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잘 걸느냐. 그 다음에 배치도, 건물에 어떻게 앉혔느냐, 뭐 대략적인 이겁니다. 이거를 작성을 해가지고 안전공단에 이 부스를, 이 설비를 하기 15일 이전에 안전공단에 접수를 해가지고 전문가로부터 좀 정상적으로 안전관리, 안전하게 제품이 설계가 됐는지 15일 전에 신고를 해가지고 접수를 해서 서류 검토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작업을 해라 하는 게 법이더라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당연한 순리예요. 아니, 전기도면, 기계장치 도면, 유해물질 도면, 배치도, 뭐 상식 아닌가요? 이 상식적인 도면을 가지고 신고를 하고 작업을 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왜 다 안 했을까? 자, 이 자체를 안 하게 되면은 뭐냐면은 누차 말씀드렸듯이 미제출업체는 안전보건공단에서 제공하는 모든 지원을 대상에서 제외입니다. 자, 요즘 공무원들이 일부러 과태료 매기는 데 없죠? 뭐 과태료 가가지고 고발해서 과태료 매기는 데 없어요. 민원 들어오기 전에 누구 뭐 우리 이해관계에서 고발하기 전에는 어쩔 수 없이 하지만은 단 하나? 과태료 대상인 업체가 서류를 접수했을 경우, 불법이 확인됐을 경우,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과태료를 자기 스스로 내가 서류를 접수했을 경우 과태료를 매기겠다 이거죠. 뭐 당연한 상식적인 절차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거를 지금까지 하지 않은 업체들은 어떻게 하느냐? 전기도면 어디에 있습니까? 제조업체에 있습니다. 기계장치 간략도면 제조업체에 있습니다. 유해물질 처리과정 제조업체에 있습니다. 배치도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세 개 누구냐? 원도장부스를 처음에 설계하고 제조업체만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 서류 다 가지고 있는 거를 정리해서 넣으면은 돈 몇 푼 안 들어가죠. 부스 제조업체나 또는 최근에 대한 방지시설 업체에다가 해달라고 하세요. 해달라고 하시고 돈 몇 푼 안 들어갑니다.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필수 항목들이에요. 만약에 안 해준다 그러면은 PL법이 있습니다. 제조물 책임법. 제조물 책임법. 아마 10년일 거예요. 따지고 들어가세요. 그래서 서면을 다 받으시면은 100만 원 내로 아마 뭐 많아봤자 100, 200만 원 안 넘어갑니다. 100만 원 내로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작성하시게 되면 이 지원 대상의 어떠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해 가셨죠? 그렇게 해가지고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받으세요. 그러면은 자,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받거나 또는 2011년 11월 18일 이전에 설치한 부스는 국가에서 어떠한 혜택을 주느냐? 최고 한도는 3천만 원입니다. 뭐 클린 사업이라는 얘기로 작년까지 2천만 원, 3천만 원 늘렸기 때문에 뭘 해주느냐? 지원 100%예요. 폭염, 폭염은 70%, 화재, 폭발 위험. 2020년 한시적으로 100%죠. 기가 막히죠. 2011년 이후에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에 걸리지 않는 도장부스는 100%를 지원해 준다. 자, 우리가 이제 지원을 받는 순서가 있습니다. 도장부스 안에 이렇게 차가 들어가고 옆에 가열 건조기들. 요즘 램프 한 7, 8년 쓰고 나면 툭툭 깨져가 자꾸 불나잖아요. 수시로. 이 램프, 네, 교체 비용 100% 지원입니다. 지금까지 한 150개 부스에 저희가 설치를 지원받아서 설치를 해드렸는데 3.2kW로 T2 등급입니다. 저희가 현재까지는 크레임 단 한 건을 안 받았습니다. 좋다는 얘기밖에 못 들었어요. 네. 그래서 100% 지원해 줍니다. 그러니까 좀 많이들 지원 받으셔가지고 어떤 업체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렸지 3천만 원, 3천만 원 한도에서 기존에 쓴 사람들도 있고 안 쓴 사람도 있고 한도 내에서. 그래서 꼭 필요한 것만 쓰세요. 꼭 필요한 거. 모든 업체에 고르게 3천만 원이 고르게 지원되는 거기 때문에 단 한 번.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예. 이 3천만 원을 공돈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알뜰하게 꼭 필요한 게 품질 따져가면서 꼼꼼히 쓰시면은 공장의 경쟁력이 올라가는 거고, 공짜니까 영업사원한테 네가 알아서 받아줘 하는 순간 내 사업장의 경쟁력은 무너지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안전공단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정비공장에 형광등이 고장이 많아요. 네. 형광등이 왜 고장이 많으냐? 도장부사는 70도에서 80도가 올라가요. 그런데 형광등에 들어가는 안전기 있어요. 안전기 부품은 30도 내구성이에요. 30도에서 써야 되는 전자부품이, 안전기 전자부품이 80도 올라가니까 자꾸 고장이 나는 거예요. LED도 마찬가지예요. LED 칩은 발광피기 때문에 고장이 생겨납니다. 날 수가 없어요. 열이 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뭐가 많이 나느냐? LED는. LED에는 많이 문제가 발생되는 건 뭐냐면, 형광등은 커버가 유리였어요. 커버가. 그런데 LED 형광등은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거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저희 집에 있는 전기 오븐이에요. 이거 80도 돌려가지고 이 형광등에서 사용하고 있는 카바, 플라스틱 카바를 넣어가지고 쭉 돌려놓으니까 아이, 긴 시간 가니까 색깔이 누렇게 다 변한 거예요. 황변 현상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렇게 형광등을 개발을 다 도장부스에 넣으려고 개발을 다 해놨다가 <laughs> 포기를 먹었어요. 저희 재고 무척 가지고 있는데 5년, 10년 후에, 3년, 4년 후에 와가지고 저희 바꿔달라고 하면 제가 대책이 안 서겠더라고요. 그래서 형광등을 개발해 놨다가 했는데 최근에 이제 이게 아크릴로 된 거 많이 갖다 붙이시는데 나 황당해 죽겠어요. 그래서 이거 색깔 변하고 유리에서 페인트 묻어서 문제 생긴다고 하니까 또 뭐냐 하면은 표면만 유리로 해요. 이 표면만. 문제는 또 여기 유리 안에 이게 그 발광인데 이렇게 LED를 옆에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투과시켜요. 안에 아크릴이에요. <laughs> 그래서 색깔이 변질이 되거든요. 이거 가정용 몇 푼 안 하거든요. 저희가 한 6, 7만 원 정도 갈 겁니다. 비싼 돈 주고 이거 설치하지 마시고요. 기존 형광등을 쓰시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진짜 완벽한 유리로 어떤 안전한 방폭 승인 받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안정된, 그 다음에 이거 지원받게 되면 또 100% 공짜니까 그때 조금 기다리셨다가 어떤 100% 지원받을 수 있는 형광등으로 교체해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